선생님들 안녕하세요. 마인드 명리입니다. 무토의 계묘년은 거의 긍정적으로 해석한 경우가 많은데 저까지 긍정적으로 해석하면 좀 재미가 없으니까 그래서 저는 무토의 계묘년을 좀 부정적이게 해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에서 정관 정인이 왔다는 거는 양이 음을 만난 거고 딱 맞아 떨어지는 거니까 세상과 타협했다는 뜻도 돼요. 정관 정재가 오면 안정이 되었다, 인정을 받는다, 자격을 얻었다, 편해졌다로 해석을 많이 하는데 근데 사실 내가 하고 싶은 게 아닐 수가 있습니다. 자격을 얻었는데 남들이 인정하는 자격을 얻었다. 그래서 안정이 되어 보인다요. 근데 나는 과연 행복할까요? 물론 크게 힘들지는 않을 수 있겠죠. 안정이 되고 정재 정관으로 재상관돼서 고정 수입이 생길 수도 있는 거니까. 근데 고정 수입, 월급, 자격증 이런 건 얻었지만 내 마음속에서 끓어오르는 열정, 도전 의식은 꺼질 수가 있죠. 그래서 뭔가 허하다, 비어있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해석하면 임인년 편재 편관에는 나는 명리학으로 사주카페를 열어서 재물과 명예를 얻을 거야 였다면 계묘년 정재 정관에는 아, 일단 회사 다닌 다음에 부업으로 사주 상담하자 이거예요. 위험을 무릅쓰지 않는 거죠. 그리고 자연스럽게 나의 인생에 대한 기대감도 떨어지는 건데 아무래도 열정과 기대가 식으니까 좀 무료하고 내 자신에 대해서도 객관적인 판단이 가능해졌던 거여서 자신감이 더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오히려 편재 편관운보다 정관 정재운에 더 무시를 많이 당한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정재 정관은 수치화가 된 거거든요. 가능성, 잠재력 이딴 거보다는 딱 정해진 객관적인 지표를 중요시하죠. 예를 들어 연애로 따지면 매력, 성격, 얼굴 이런 거 아니에요. 연봉 얼마냐, 키 몇이냐, 직업, 사대보험 되냐 뭐 이런 거예요. 운에서 정재 정관이 온다는 거는 수치가 나를 판단하는 거죠. 게다가 묘목이어서 3월 봄처럼 드러나는 거니까 피부로 와닿는 거죠. 느껴지는 거예요. 아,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정신이 번쩍 드는 운인 거죠. 그렇다고 절대 더 성숙해지고 철이 드는 거는 아니에요. 사람들은 남들과 다르게 사는 사람이 남들과 같은 걸 하려고 할 때 철들었다고 하는데 좀 말도 안 되는 거죠. 아, 물론 처자식이 있는데 하고 싶은 것만 하는 사람들은 철이 없는 게 맞죠. 그런 무토들은 계묘년에 철이 드는 게 맞습니다. 예. 어쨌든 무토의 계묘가 온다는 거는 그냥 뻔하게 평탄하게 가는 운일 수도 있어요. 적당히 균형을 맞추는 거니까 대박나는 운이다 라고 보기는 힘들죠. 예상한 만큼 이루어질 수 있는데 원래 세상은 예상하지 못할 때 대박이 나잖아요. 사람들이 인생 역전하는 거 보면은 예상해서 하는 게 아니야. 예상하지 못할 때, 예상하지 못하는 걸 할 때 대박이 나더라고요. 어쨌든 정재 정관운은 한 방에 빡 치고 올라갈 운은 아니다. 네, 나름 이렇게 부정적이게 해석을 해봤는데 10대나 20대들이나 예체능하는 사람들한테는 무토, 계묘년을 이렇게 부정적으로 해석하는 것도 좀 맞는데 저 포함 30대 중반이 넘어간 사람들은 역시 안정이 최고죠. 편재 편관은 쓰잘데기 없어요. 역시 고전 책들처럼 구간이 명관이라고 정재, 정관, 안정성이 최고죠. 예. 왜냐면 예상을 하면 대박은 안 날 수는 있어도 망하지는 않으니까 적당히 잘 살겠죠. 그게 최고예요 원래. 저도 사실 무토인데 임인년 편재 편관에 망했습니다.
예. 자, 이제 일간별로 해석을 해드릴 건데 이건 부정적으로 하지 않겠습니다. 자, 먼저 무자일주는 뭔가 뽐내고 싶어요. 나 잘했다. 자기 만족이 아니라 모두 다 나를 인정해 주길 바래요. 금이 환영하고 싶은 거고 실제로 그 목표를 이룰 수도 있습니다. 일진 자수에 있는 정재가 천간의 계수로 왔는데 내가 지금까지 해왔던 노력, 방법 이런 것들이 빛을 발휘할 수 있다는 거예요. 묵묵히 꾸준히 일을 하셨다면 내 노력에 대한 보상을 받는다는 거고, 시험 준비를 했다면 공부했던 문제가 나오는 거죠. 사업이나 장사하시는 분들은 매출이 꾸준하게 찍히는 거니까 변수는 크지 않지만 유지가 된다는 뜻이에요. 근데 자묘형이잖아요? 이건 욕심이에요. 그냥 평소대로 페이스 조절해서 하면 되는데 의욕이 앞설 수 있다는 거죠. 지금도 충분히 괜찮은데 마음이 조급해져서 판단력이 흐려질 수도 있습니다. 자수인데 운에서 묘목이 오니까 씨앗이 바로 꽃을 피우고 싶어해요. 괜히 더 드러내고 싶고 뽐내고 싶은 마음도 있어서 투자나 확장, 사치를 할 수가 있죠. 이게 평소에는 검은색 옷만 입고 다녔는데 괜히 안 어울리는 화려한 색깔을 살 수가 있습니다. 남들은 쟤 왜 저래 안 어울린다 할 수 있는데 나는 예쁘고 멋있다고 자뻑할 수가 있죠. 게다가 화기운인 인성도 약해지니까 절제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뭔가 일이 안정이 되고 지금까지 고생했으니까 나에게 주는 선물로 사치를 부릴 수가 있죠. 나를 꾸미는 거니까 연애도 짧게 짧게 사귈 수는 있는데 만나는 사람하고 마음을 안 통할 수가 있어요. 외모는 내 스타일인데 가치관은 완전히 다른 거죠. 자, 무인일주 분들은 계묘년에 꿀 빨고 싶어요. 장생이어서 항상 놀고 싶고 호기심도 많은데 역설적이게 장생이 편관이어서 항상 참고 사는 거예요. 나를 다듬으면서 내 무토, 딱딱한 땅에 나무를 심으면서 그렇게 고생하면서 사는 게 당연한 줄 알았는데 계묘라는 꽃이 왔습니다. 이게 뭐냐면 예를 들어서 유튜브에 사주 영상을 올리는데 나는 실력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죽어라 공부하고 죽어라 사주 영상 올리고 있었는데 어느 날 내 알고리즘에 엄청 잘 꾸민 애가 예쁜 미소를 지으면서 사주 강의를 하고 있는데 조회수가 나보다 훨씬 높아. 분명 실력은 내가 더 있는 것 같은데 인기는 걔가 훨씬 많아. 그래서 나도 아, 역시 내면과 실력보다 보여지는 게 더 중요한 거다라는 걸 깨닫고 꾸미는 거죠. 양념을 치는 거예요. 그래서 더 잘 될 수 있는 운입니다. 무인일주분들은 굳이 힘들게 인목편관으로 살지 않아도 되는구나를 느끼는 운이에요. 자, 무진일주분들은 환골탈태하는 운이에요. 정재를 대중들이 좋아하는 거, 유행, 트렌디한 거라고도 보기도 하는데 진토의 계수가 이제 그 능력을 발휘하는 거라 보시면 됩니다. 내 고집으로 지금까지 살았다면 이제는 남들이 좋아하는 걸 할 수도 있다는 뜻이에요. 무진일주도 대중들, 사람들이 원하는 게 뭔진 알지만 자기의 고집 때문에 안 하고 있었는데 세상과 타협을 한 거죠. 묘목, 정관도 진토를 좋아해서 호불호도 많이 안 갈릴 수 있습니다. 특히 트렌디한 회사나 예체능업, 패션, 뷰티 쪽에서 나란 인재가 더 필요한 거예요. 내가 그런 도화들, 꽃들을 관리할 수도 있는 거라 보시면 됩니다. 평소에 재물을 그냥 모으기만 했다면 이제는 재물을 불릴 수 있는 거고, 재물을 아껴왔다면 이제는 재물을 쓰는 시기예요. 내가 사고 싶고 하고 싶었던 것들이 막 나타나는 시기라 보시면 됩니다. 무진일주분들은 원하는 걸 살 수가 있을 정도로 원하는 성과를 이룰 수 있을 것 같고, 원래 좀 무토가 신약하면 재생관 운이 버거울 수 있는데 무진일주는 좀 튼튼한 일주니까 완벽하게 재생관 운을 받아먹을 수가 있어요. 조심해야 될 거는 돈이 쑥쑥 나갈 수 있습니다. 아, 대인관계는 동생들, 후배들이 나를 따르는 운이라 보시면 됩니다. 무오일주의 계묘년은 계묘년이 날 가만히 놔두지 않는 거예요. 그냥 살던 대로 살고 자유롭게 살고 싶은데 이 정재 정관 애들이 내 정인을 원하는 거죠. 계묘년은 습하니까 습해서 목생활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계묘 자체가 좀 불을 원하는데 나한테 오화가 있잖아요. 내 걸 뺏으려고 그래요. 근데 내 오화는 인오술 화운동의 왕지답게 절대 뺏기지 않습니다. 대립이 벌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오묘파인 거죠. 왕지들의 싸움. 이걸 해석하면 예를 들어 내가 대대로 물려받은 국밥집을 운영하는데 사업가가 와서 돈 줄 테니까 프랜차이즈로 돌리자고 하는 거예요. 장사가 그렇게 잘 되는 것도 아니면 상당히 고민이 되겠죠? 아무튼 무오일주는 편한 운이다 라기보다는 내 걸 지켜야 되는 운이고, 정재 정관은 회사, 직장뿐만 아니라 정부도 돼서 정부에서 내 문서에 태클을 건다는 뜻도 돼요. 자격증을 다시 따라 한다던가 내 집문서, 전세 뭐 이런 거에 태클을 걸 수도 있죠. 근데 결과적으로 따지면 내가 필요한 운이기 때문에 내 가치가 올라가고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을 수 있는 운이다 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무신일주는 빛 좋은 개살구가 될 수도 있는 운이에요. 정재 정관이 들어와서 사회적으로는 인정받을 수는 있는데 솔직히 무신은 정재 정관이 별로 필요가 없어요. 내 능력으로 살고 싶어하고 굉장히 자유로운 기질인데 자유를 잃어버렸다라고 보셔도 됩니다. 고정적인 재물은 얻을 수 있는데 내 시간은 줄어든 거죠. 묘목, 정관과 내 식신이 원진 기문으로 엮여 있는데 이건 신금이 묘목한테 굴복당한 거예요. 내 자존심이 관한테 졌다는 뜻도 됩니다. 신금은 금극목이 아니라 금생수, 후생목을 하고 싶어 하는데 이를 해석하면 정재, 돈을 벌기 위해 관, 조직과 타협하는 거예요. 근데 그 정관은 나랑 잘 안 맞는 거죠. 근데 그래도 잘 버팁니다. 내 무토와 합한 정재를 위해. 묘신 원진이지만 버틸 수 있어요. 이 원진, 기문은 집착을 뜻하기도 하는데 세상에 타협했어도 자유로웠던 과거에 집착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공무원 시험에 합격했어도 아, 알바할 때가 좋았었는데 이러고 있는 거예요. 결혼했어도 아, 솔로였을 때가 좋았었는데 이러는 거죠. 무신일주분들은 남들이 봤을 땐 좋은 운인데 자신의 식신이 묘목 정관과 타협을 못하고 있으니까 좀 답답할 수 있는데 굳이 그런 마음은 안 가져도 됩니다. 충분히 계묘년은 좋은 운이고 인정받을 수 있는 운이에요. 자, 마지막 무술일주분들은 개버릇 남 못 준다 그러잖아요. 근데 계묘년은 개버릇 남 줄 수 있어요. 공감 능력이 좋아진다는 거예요. 눈물 한 방울 없는 사람도 눈물이 생기고 원래 눈물 많던 분들은 눈물이 더 많아져. 안구 건조증이 없어져요. 무술일주 분들은 간여지동, 비견을 깔고 있어서 자신의 고집과 사상이 굉장히 센데 천간합과 지지육합으로 정재, 정관과 합을 하니까 세상에 맞출 수 있습니다. 나를. 내가 인정하지 않고 부정했던 나의 단점을 고칠 수도 있다는 뜻도 되죠. 뭐 나름대로 레벨업 하는 운이라 보시면 됩니다. 또 계묘년은 요즘 것들, 신식 문명들을 배우는 시기이기도 해요. 예를 들면 주변에서 야, 너도 유튜브 해봐. 요즘 유튜브 다 해. 이러면 평소 같았으면 야, 너나 해. 그거 애들이나 하지 내가 왜 하냐 이럴 텐데 계묘년에는 편집 프로그램 다운받아요. 뒤처지면 안 된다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이처럼 여러 가지를 하던가 배울 수 있는데 근데 마침 그게 나와 딱 맞아서 무술일주 분들은 계묘년 어떤 걸 하더라도 피가 되고 살이 될 수 있습니다.